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다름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송도에 있는 송도 709 캠퍼스타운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를 보러 왔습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여기 제가 볼 집은 106동이고요. 106동 30층 이상의 아파트, 이쪽 라인 42평 되겠습니다. 지금 매매로 나온 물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 위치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되는데 밖에서 볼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이제 캠퍼스타운이고 옆에가 이제 오피스텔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가 이제 주상복합 상가로 되어 있고요. 옆에가 이제 이번에 입주를 시작한 아메리칸타운 더샵입니다. 저 뒤로 높은 게 70층 주상복합이고 여기는 오피스텔입니다. 이쪽으로는 해모로 월드뷰 아파트 공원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바로 옆에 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이제 송도 이제 초입에 캠퍼스타운 역이 저 끝에 저기 보이는 저기 보이시죠? 저 캠퍼스타운 역입니다. 저쪽에서. 그래서 역세권으로 가장 가까이 있어서 수요도 많고 유동인구도 많습니다. 그럼 여기 보이는 저 106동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입니다. 제가 지금 들어온 이곳은 캠퍼스타운 주상복합 106동입니다. 여기는 2호 라인이고요. 층수는 30층에서 35층 사이 정도 되는 고층입니다. 우선 이쪽 창을 먼저 보시면 이제 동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이런 view를 보실 수 있고, 저 앞에 보이는 저 호수를 따라서 송도와 이제 11공구를 통해서 물이 한 바퀴 돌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 앞에 있는 게 이제 송도 11공구 자유풍경채 그라노블이 지어지고 있고요. 이 앞에 있는 학교 부지는 국제학교 도시 부지입니다. 이쪽으로 보면 이게 이제 남향이거든요. 이쪽 남향으로 연세대 캠퍼스 부지하고 저 멀리 바다까지도 잘 보입니다. 옆에 롯데캐슬 월드뷰 아파트가 보이고 공원도 가까이 있고 정남향이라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view를 멀리까지 잘 볼 수 있습니다. 여기 43평, 42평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방 쪽을 먼저 좀 보겠습니다. 주방 이렇게 우측에 선반창들이 가지런히 있고 위아래 상하부장이 있고 주방은 이렇게 뒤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 다용도실 세탁기 공간이 이쪽에 있고요. 선반 수납장이 있습니다. 캠퍼스타운에서는 제일 좋은 동과 제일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안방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 굉장히 채광도 크고 창도 크고, 이 앞에 이제 빨래 건조대 놓을 수 있는 안방 발코니 되겠습니다. 저기 이제 실외기실 쓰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이 드레스룸이 굉장히 큽니다. 42평이어서 그렇고, 이 집에서는 이렇게 안쪽에 굉장히 큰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기 굉장히 편할 것 같고, 이쪽에 또 하나 드레스룸이 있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옷 공간은 굉장히 크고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부스 타입으로 되어 있고, 캠퍼스타운 주상복합이 입지적으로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수요는 굉장히 좋고 가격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다른 방 보러 가보겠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쓰셨던 방인데요. 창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으로도 동향으로 굉장히 좋은 view를 보실 수 있고, 밑에 녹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방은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 방이고요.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은 욕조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뭐 기타 가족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스페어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하고 안방 쪽으로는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좀 넓게 쓸 수 있고, 전실이고요. 여기 지금 타일도 다 인테리어가 돼 있어서 벽면이 아트홀도 고급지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 굉장히 좋은 개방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햇빛도 잘 들고요.
예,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